안녕하세요. 오늘 연습할 노래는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입니다. 전유진 양의 노래를 따라서 오늘은 연습해 보겠습니다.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여기서 가을은 그 16분음표로 돼 있죠. 그래서 아주 가볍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가볍고 부드럽고 빠르게. 항상 16분음표는 빠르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볍고 가볍게 지나가야 돼요. 부드럽게 지나가야 되고. 근데 이 노래는 특별히 그 16분음표로 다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16분음표가 아주 많이 나오니까 상당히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 가을을 가을을 하고, 그 우리말은 어떤 그 단어에 그 노래의 느낌까지 다 살아있단 말이죠. 그래서 다 발음을 제대로 하면 항상 그 어떤 그 분위기, 그것이 물씬 풍긴다는 얘기죠. 그 느낌이. 가을 하면은 가을의 느낌이 물씬 풍긴단 말이에요. 가을을 이렇게 가볍게 빨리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떠난 사람, 남기고 떠난 사람. 남기고는 16분음표고 떠나는 8분음표로 돼 있죠. 그러니까는 그 차이가 확실하게 나야 돼요. 남기고 떠난 사람. 여기서 랑에 이렇게 붙임줄로 이어져 있어요. 전 8분음표하고 2분음표하고 이어져 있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세게 해달라는 소리예요. 항상 붙임줄이 있는 부분은 세게 해준다. 원칙으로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부드럽게 여리게 하는 노래들은 특별히 이제 세게 하는 데가 없는데 너무 부드럽게만 하면 노래가 처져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약간 세게 세게 해주는 데를 넣어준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붙임줄을 이용하는 거예요. 붙임줄을 이용하면 붙임줄 있는 데는 조금 세게 해주면 노래의 그 맛이, 색깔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부드러운 노래에서 붙임줄은 그 세게 해주는 부분으로 이용이 되고 있는 거죠.
겨울은, 겨울은인데 겨울에서 은까지 음폭이 커요. 음폭이 크지만 은을 내질르지 말고요. 항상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우아하게, 부드럽게 내질르지 말고 시끄럽지 않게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아직 멀리 있는데, 있는은 빨리 하고 대를 세게 해주고, 두 박자 반이 있기 때문에 이어가지고 해주기 때문에 거기를 좀 세게 해줍니다. 아직 멀리 있는데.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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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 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록에 여기는 강박이 들어있죠. 좌우지간 붙임줄이 있는 데는 전부 세게 하면 돼요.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꿈이었나. 이런 식으로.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향기로운 꿈이었나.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운 꿈이었나.
콜럼버스가 그 아메리카를 발견하고 돌아왔을 때, 그 이제 사람들이 그 삥 둘러 앉아서 이렇게 잔치를 할 거 아니에요. 잔치를 할 때, 사람들이, 아, 나도 그쪽으로 가면 그 신대륙이 있는 걸 알았다. 그건 뭐 그쪽으로 쭉 서쪽으로만 가기만 하면, 계속 가기만 하면 발견할 수 있는 것인데 그렇게 뭐 어려운 일이 아니다 라고 이제 콜럼버스가 그 신대륙을 발견한 것을 뭐 대단한 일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 그때 이제 콜럼버스가 달걀을 세워보라고 했죠. 그러니까 달걀을 다 못 세우잖아요. 그러니까 탁 깨가지고, 탁자에다 탁 깨서 세우니까, 아이고, 그건 나도 할 수 있겠네. 아무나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콜럼버스가 그때 유명한 말을 했죠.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보고 따라서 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맞아요. 따라하는 건 쉬워요. 그래서 따라하는 것을 노래도 마찬가지예요. 노래를 따라서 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래서 따라하기를 만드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노래를 못한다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자기는 노래를 못해, 난 듣기만 할 테야, 뭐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자꾸 불러보면 그 부르는 재미가, 듣는 재미하고는 또 다른 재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혼자서 뭐 심심할 때 노래 부르는 것이 굉장히 이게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 뭔가 심심할 틈이 없거든요. 노래를 배우다 보면. 그래서 딱 굉장히 재밌어요. 나름대로. 그 자기가 계속 발전해 나가는 재미가 있고요. 그래서 노래 취미를 붙여가지고 자꾸 노래 한 곡 두 곡 하다 보면 그 재미가, 아, 이게 진짜 노래 부르는 재미가 노래 듣는 재미보다는 10배가 더 좋구나라는 것을 금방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노래를 못한다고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하면 돼요. 누구나. 하면 되는데 그동안 안 해봐서 못할 뿐이죠. 다 사람은 노래 부를 수 있게끔 태어났다니까요. 다 두 옥타브까지 낼 수 있도록 다 만들어져 있어요. 사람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시고 따라하기부터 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역시 이제 16분음표에 대한 설명은 앞에서 충분히 했으니까 부드럽게 가볍게 빨리 아시겠죠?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여기서 그 붙임줄이 있는 곳을 항상 세게 해주는 거 잊지 마시고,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여기서 이제 이 노래는 눈물이랑 꿈이랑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눈물 발음이 어려워요. 예, 잘못하면 눈물이 되든가 눈물이 되든가 하거든요. 꿈도 끔이 되기도 하고, 예, 가수들도 그렇게 많이 해요. 근데 입술을 바짝 오므려야 돼요. 눈물 발음하려면 바짝 오므려 가지고 눈, 눈, 물, 눈, 물, 아시겠죠? 꿈도 꿈 바짝 오므려서 입술을 바짝 오므려 가지고 꿈, 꿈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요. 눈, 물, 아시겠죠? 입술을 바짝 오므리지 않고 발음을 하려면 발음이 새요. 그래서 눈물, 눈물 그러는 거거든요. 끔, 끔 그러는 거고. 예, 그래서 이런 여기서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런 발음을 정확하게 해줘야 되거든요. 예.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눈을 감으면, 눈을 감으면 면이 또 강박이 들어있죠. 여기 한 박자 반으로 붙여줘 가지고 여기 세게 해주는 거예요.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하늘에 흘러가리, 네, 흘러가리. 아시겠죠? 좌우지간 붙임줄이 있는 곳은 전부 세게 해준다. 예, 그것만 아시고 부르시면 됩니다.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밤을 흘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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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감으면 수많은 별이 되어 어두운 흘러가리.
아, 그대 곁에. 그래서 아, 그 사이가 이렇게 커요. 근데 그대를 내질르기가 쉽거든요. 내질르면 안 돼요. 그가 16분음표이기 때문에 대가 반박자 반하고 반박자하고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두 개를 합해가지고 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합해서 낼 때 조금 세게 해주는 거예요. 아, 그대 곁에, 아, 그대 곁에, 그대 곁에가 음정이 똑같아요. 같은 음정을 지켜줘야 되고요. 예. 아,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잠들고. 그 발음이 이제 세죠. 한 박자 반이니까 세게 해줘야 되고요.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접은 철, 거기 삼연음이죠. 예, 셋 있다는 표라고 하기도 하고요. 예, 삼연음인데 그 세 개, 세 음이 합해가지고 한 박자가 된다. 그런 뜻이에요. 여긴 좀 빨리 해줘야 돼요. 부드럽게 빨리. 예. 그리고 새는 강박에 들어있고 처는 16분음표니까 예, 당연히 여리게 해줘야 되겠죠. 어음, 어음. 거기도 16분음표로 돼 있으니까 부드럽게 해줘야 되고요. 그러니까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요게 이제 한 구절이잖아요. 한 구절은 한 묶음으로 해줘야 되고요. 특별히 새처럼 거기서 럼에 이렇게 이음표가 쭉 있죠. 거기는 반드시 묶어주란 얘기예요. 한 묶음으로. 중간에 끊지 말고. 중간에 끊으면 안 돼요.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마지막에 음이 두 박자 반이죠. 두 박자 반을 거기 또 붙여놨어요. 붙임줄로. 세게 해주라 그런 뜻이에요. 예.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끝내면서 좀 길게 예, 하면서 세게 해주는 거예요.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구나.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구나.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구나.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아 그대 곁에 잠들고 싶구나. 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앞에 또 그 16분음표니까 당연히 부드럽게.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느는 예, 그 전 8분음표하고 2분음표하고 합해가지고 예, 세게 내주는 거고요. 예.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 다의 강박이 들어있죠. 예, 좌우지간 붙임줄이 있는 곳은 전부 세게 해주면 됩니다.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 눈물로 다시 지우려나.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 눈물로 다시 지우려나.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 눈물로 다시 지우려나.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 눈물로 다시 지우려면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 눈물로 다시 지우려면.
네, 마지막 소절이죠. 내 가슴에, 내 가슴에, 내 가슴에, 내 가슴 부드럽게. 내 가슴에 봄은 멀리 있지만, 봄은 멀리 있지만, 내 사랑 꽃이, 내 사랑 꽃이, 내 사랑은 여리게, 예, 삼연음이니까 내 사랑 꽃이, 이 치에 한 박자 반 그거 붙여놨죠. 세게 해주는 거예요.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예, 되고 올라가, 위로 올라가지만 부드럽게 되고 싶어라.
내 가슴에 봄은 멀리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내 가슴에 봄은 멀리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내 가슴에 봄은 멀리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내 가슴에 봄은 멀리지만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
오늘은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랑을 배워봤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